안녕하세요. 홍대유 조교사입니다. 오늘이 사월 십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새벽인데, 아, 우리 이신우 조교사 이십오 년도 신마 세 마리가 어, 지금 여기 이 차 안에 있습니다.
거센대로.
아, 제주도에서부터 세 마리가 차를 타고 경마장에 지금 첫 발을 디딜 건데, 저 안에서 지금, 아, 드디어 나오네요. 어, 우리 이신우 조교사의 저 지금 나오는 말이 이십오 년도 첫 신마입니다. 세 마리를 탔으니까 이 신마 나오고 두 번째, 세 마, 세 번째, 세 마리가 나올 텐데, 아, 우리 조교사들은 신마를 보면 배가 부르거든요.
체중계.
아, 이 목소리가 크네, 이신우 조교사. 아, 이 두 번째 이제 이 말 나오는데, 어쨌든 조교사는 신마를 수급을 많이 해야지, 마방에 신마를 많이 갖다 놔야지, 아, 훈련을 시켜가지고 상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신마 농사를 잘 지어야지, 신마 수급을 많이 해야지, 아, 조교사로서 자, 힘있게, 배부르게, 멋지게 활동, 파이팅 할 수 있습니다. 아, 얘가 세 번째 말인가 봐요. 아, 얘는 밤색이네. 아, 우리 여성분들이 특히 밤색 말을 예뻐하더라고요. 아, 얘는 예쁘장하게 생겼네. 이거 암놈인가, 암놈이냐, 순놈이냐?
순놈이요.
아, 순놈이야? 어. 야, 참, 그럼 예쁘장하게 생겼네.
네, 좀 강단 있게 생겼어요.
순놈이, 어, 순놈이 강단 있게 생겼네.
네네.
아, 지금 좀 전에 차에서 내려가지고 지금
네. 이게 꽃길 걸어오고 있어요.
진짜 꽃길로 걸어오네, 얘들.
네. <laughs> 꽃길만 걸어라. <laughs>
아, 아, 이, 이게 이름이 뭐야, 이, 이 조교사?
무적함대요.
아, 무적함대?
네네.
신마들이 이렇게 차에서 내려가지고 마방 앞에 오면은 보건소가 있어요. 보건소 앞에 이 저울대거든요. 이 저울대에서 체중을 한번 다 달아봐요. 아, 우리 무적함대도, 어, 낯설으니까 우네, 울어. 아, 오늘 기분이 어떻습니까?
오는 거 빠졌을 거야.
아, 오늘 제 또 생일이잖아요. 그 어떠한 선물보다
아, 오늘 사, 어,
말이 밸런스가 좋아.
제가 이 세 마리 망아지가 어, 여태까지 받은 선물 중에 가장 큰 선물 같아요.
어. 그렇지. 아, 오늘 태어난 날인데, 이 태어난 날 가장 큰 선물이 조교사는 말이 마방에 들어오는 건데, 세 마리가 들어왔으니.
네. 네네. 네, 또 이천, 그렇죠. 이천이십오 년 첫 세 마리거든요.
그러니까 참 축하합니다.
네.
축하해.
감사합니다. 예.
어, 이 말 들어보면 이 말을 어떻게 구입하게 됐어?
어, 다른 말들은 기존에 이제 계시던 마주님들이 구매를 하신 말인데, 이 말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신규 마주로 이렇게 등록을 하셔서 마주가 되신 분인데 처음 사신 말이에요.
음, 음, 어. 아, 그래?
네, 그래서 이름도 저랑 같이 의논해서 짓고, 복색, 예, 짓고, 복색도 같이 이렇게 의논해가지고 예쁘게 디자인을 해놓은 상태예요.
아, 무적감들을 같이, 응. 오,
그래서 이제 이 말이 첫 말이잖아요.
그렇지. 그 마주님한테 처음 산 말?
그래서 예, 첫 아들이잖아요.
어,
예, 그래서 굉장히 좀 애착이 가고, 어, 이 말 가지고 정말 잘해서, 어, 앞으로 또 동생들을 늘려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어, 음. 아, 그래? 그 신규 마주님이 성함이 어떻게 되셔?
네. 곽승종.
곽승종 마주님이야?
네, 네.
어, 야, 기분 좋으시겠네. 오셨어 오늘?
네네. 아니요, 아니요. 저기 지방 사시는 분이라.
아, 지방 사셔?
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 찍어서 어, 보내드리려고요.
아, 영상 찍어서? 아니, 내가 찍고 있잖아.
네네. 아, 근데 <laughs> 이거 보시라고 링크 걸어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아, 그러네. 홍대유 티비에서 촬영하고 있잖아.
예, 예, 예.
야, 이신우하고 나하고 막 케미인데.
아, 그러니까요. 예.
우리 집 신마들 들어왔을 때 너가 엄청 좋아했는데 내가 너네 신마 들어오는데 엄청 좋아해야지.
네네네. 예, 다 제가 외우고 있잖아요. 육조 신마들.
아, 그래. 그래서 아, 얘 이제 마방에 넣었더니 목마려서 물 먹네.
예. 예, 물을 많이 먹더라고요.
어, 어쨌든 제주도에서부터 어제 차에 타가지고 차 타고 오다가 배 타고 목포항에 내려가지고 또 차 타고 여기까지 왔는데 얼마나 갈증이 나겠어.
예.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또 밥통도 밥이 있나 하고 막 배가 고, 고픈가 봐요.
응. 그렇지, 배고프지.
예.
어,
그래서 아, 귀엽더라고요. 어쨌든 아기가 들어오니까 이제 얘네들도 곧 이 경주로에 달릴 예정인데 지금 며칠 쉬었다가 지금 모, 몸을 잘 돌보고 이제 예.
음, 어. 그렇지. 어쨌든 신마들이 배 타고 오느냐고 보통 배 타고 오면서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빠지더라고.
네, 네. 여름엔 더 빠지기도 하고요.
어, 여름엔 더 빠지고, 어떤 어린애들이 긴장이 돼가지고 이 차 타고 배 타고 오다 보니까 이 체중이 쭉쭉 빠지더라고.
예. 네. 네. 체중이 쭉쭉 빠지죠. 네.
그렇다고 지금 밥을 막 주면은 또 산통 걸리잖아.
또 산토 거니까 일단 네.
그러니까 이제 물 좀 먹이고 또 건초도 좀 주고 그러다가 이제 몇 시간 흐른 다음에 알곡살을 줘야지 얘들이 맛있게 먹지.
건초 조금 주고 예. 네. 네네. 그렇죠.
아, 처음부터 막 알곡살을 주고 배고프다고 주면 그러잖아.
예. 그러면 예, 예, 큰일 나죠. 예. 네.
얘들 베이비야.
네네.
두 살짜리 우리 베이비라고 하잖아.
베이비. <laughs> 예, 귀여워요.
두 살짜리를.
예.
귀엽지. 얼마나 귀여워.
예, 예.
이게 얘들이 여기에 세 살, 네 살, 다섯, 여섯 살 말들이 있으니까 겁이 먹어서 울잖아.
네. 네, 맞아요.
어, 마방에 들어오면 막 엄청 울잖아.
<laughs> 많이 울어요. 예. 네.
그래서 우리가 말 교체 시기 요때 되면 그냥 마방에 이 세 망, 이 세 베이비가 많잖아.
네.
어, 이제 건초 주니까 건초 먹네.
네, 네. 맛있게 먹네요.
아, 이 세, 어, 그래 얼마나 맛있어.
예.
아이고, 잘 먹네 그럼.
네.
귀엽게.
<laughs>
아, 왜 이렇게 먹는 것도 귀엽잖아.
네네. 귀엽죠.
어, 이 세
그리고 오늘 첫 번째 그 말에서 내린 말, 이제 거센 대로인데, 얘 엄마가, 예, 예.
어. 어, 예, 예, 예.
얘 엄마가 제가 키우던, 제가 관리하던 말이었어요.
어.
거센 질주라고 그 이군 특별경주까지 우승한 말인데, 그 자마인데, 첫 자마인데 오백삼십사 킬로그램가 나가요.
어. 음. 오. 야, 걔, 이 말은 또 우리 이신우 조교사한테 또 의미 있는 말이네.
<laughs> 엄청나게 커요. 또 의미가 있죠. 예.
야, 너 축하한다.
네.
딴 데 안 가고 이신우 조교사한테 와서.
<laughs> 그러니까요.
야, 잘들 건강.
예.
신우야.
네.
야, 우리, 우리 경주를 해보니까 벌써 조교를 다 끝나가지고 말들이 하나도 없네.
네. 네. 네.
아, 우리, 응.
그죠. 저도 이제 망아지들이 경주에 나와 있는 다른 집 말들 보고 부러웠는데, 다음 주 주말쯤이면 우리 애기들 세 마리도 이 경주로에 나와서 저렇게, 어, 경주로를, 예, 셋이 나란히 가는 날이 곧 올 것 같아요.
응. 어, 얘들 뛰잖아. 그래, 아니, 며칠 있어. 보통 나는 일주일 지난 다음에 이 경주로에 내보내거든?
아, 저도 비슷해요. 예.
아, 그래? 그럼 일주일에 우리 망아지 봅시다.
예.